최악의 수를 선택한 게 아닌가? 방송 이미지도 되게 안 좋고, 그리고 보니까 이게 지금 출연자들 중에서 방송을 되게 우습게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laughs> 아니 뭐 연예인처럼 돈을 버시거나 아니면 인지도가 있나요? 이건 좀 이따 이십육 기 영수도 로쇼가 언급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십육 기 영수도 그렇고 이 선택은 방송이니까 별 의미 없, 아니면은 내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이해함, 누가 이해한다는 거죠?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나를 이해해주기 위해 존재하는 공간이 아니에요. 이런 어린애 같은 생각 버려야 되고, 근데 만약 이거는 괜찮아요. 러브라인이 되고 있는데 일부러 안 한다. 그러니까 러브라인을 생성한 다음에 한 거는 이해해주겠지만, 그러면은 이 제작진들은 뭐 무료 봉사하러 간 제작진들 월급 내줄 건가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여기는 연프죠. 제발 좀, 아, 대체 시험 성적 얼마인지 참 궁금한데, 제발 연프는 연애 프로그램이니까 자기 자존심 세우려면 이제 자존심 프로그램에 나가시는 게 맞. 근데 자존심 물론 중요하긴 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노력은 어느 정도 해야 된다. 아니면 자기가 열심히 준비를 해오든가. 로쇼가 말하지만 이십육 기 옥순이 되게 부자고 본판이 예쁜 거 맞아요. 근데 결국에는 준비가 안 해오니까 자기가 선택을 생각도 못 받아가지고 솔직히 좀 삐진 것도 이해합니다. 로쇼라도 삐졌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삐진 거를 밖으로 표현하는 건 어른스럽지 못하다, 이런 이미지가 있을 수밖에 없고, 어른스럽지 못하다. 그리고 당연히 지금 통편집 돼가지고 분량도 다 날아갔는데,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놓쳤는데 어떻게 삶에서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로쇼는 이해가 되지 않, 왜 이해가 되지 않느냐? 이 기회를 놓친 사람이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laughs> 절대 없죠. 그리고 보통 이제 대한민국에서 크게 인생을 두 가지로 나누는데, 하나가 스무 살 때 대학 입학했을 때 인생의 절반이 정해지고, 그리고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나이 서른다섯 살 때 자신의 인생이 결정된다라고 보통 그게 정답이긴 해요. 이제는 뭐 삐지는 것도 이해가 가지만 이거를 해가지고 얼마나 노력해볼지가 더 중요한데, 노력을 해야죠. 노력 없이 오는 게 없습니다. 뭐 무슨 뭐 궁상을 떨라 이게 아니라, 아니면 자기가 준비를 해오던지, 자기가 작전을 일부러 선택 안에서 안달나게 만들겠다, 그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인기가 없어져 가지고 준비를 안 해왔기 때문에 누구도 선택 안 해줄 테니까 포기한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부모님들이 안타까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기하면 어떻게, 어떡하자는 거죠? 포기하는데 나를 전부 이해해줄 사람? 이 세상에 없어요. 부모님도 이해해주지 못합니다. 왜냐? 남자 여자 나이 삼십오 지나가면 부모님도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고집이, 다시 말하지만 연프에 출연했으면 최소한 선택을 하는 성의를 보여야죠. 누구는 좋아가지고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모습 보면은 로쇼가 옥순을 되게 좋게 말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실망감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시청자들 입장에서. 이래가지고 디엠 받을 수 있겠나요? 보통 이제 나는 솔로에서 본방송 때 안 되더라도 나중에 빠르게 디엠을 잘 받은 사람, 끝까지 열심히 한 사람들이 보통 진짜 좋은 평가를 받고서, 최근에 십팔 기 상철이 결혼을 했는데 되게 예쁜 여자랑 결혼했더라고. 왜냐하면은 까일 거 알고서도 끝까지 노력하니까. 그러한 근성을 좋게 보는 거지, 이러한 좀 포기는 진짜로, 다시 말하지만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포기 빨리 하는 사람을 어떻게 믿고서 미래의 와이프 혹은 남편감으로 생각한다는 거 이해가 할 수 없습니다. 이 일부러 자기가 안 하겠다 이런 거는 진짜로 좋게 평가받지 못해요. 로쇼도 많이 봐왔습니다. 회사에도 뭐 학교에서도 이런 사람들 많아요. 자기가 일부러 안 될 것 같으니까 어 이거는 신포도야, 이거는 의미 없어, 이거는 그냥 뭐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야. 근데 안 하는 거랑 못하는 거랑 똑같다고 로쇼가 늘 말씀을 드려요. 그냥 소, 솔직하게 제가 망했, 망했습니다. 마지막까지 노력해 볼게요. 이래야지 방송에도 한번 더 태워주는 거지. 아니 뭐 방송 안 하면은 지금 인스타 라이브 키면은 뭐 한 삼천 명 몰려들어가지고 매출 낼 수 있나요? 그런 것도 아니면서 이 너무 이런 게 되게 없어 보이는 거예요. 오히려 인정 못하는 모습이 제일 없어 보입니다. 특히나 나이 들어가지고 로쇼도 그렇고 로쇼 나이도 그렇고 누가 이거를 좋게 봐줄 사람이 대한민국에 전 세계에 한 명도 없어요. 뭐다? 이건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예요. 똑같다니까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서요. 아니 그럼 마음에 드는 사람을 미리 만나가지고 나오지 말. 이게 제일 좀 안 좋다고 봐요. 차라리 러브라인 만들어서 파리피플 하는 사람들은 뭐 비난할 것도 없습니다. 러브라인 만들어가지고 시청자들에게 재미도 주고 나중에 그 시청자들이 가가지고 물건도 사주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상류층으로 올라서는 거. 근데 이거는 이거를 뭐 어떻게 사람들이 받아들일지는 뻔하죠. 이 사람 그냥 잘 삐지는구나. 별로 이미지가 좋아 보이지 않는. 여태까지 옥순을 좋게 봤던 사람들도 부산 옥순 부자에다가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동물농장에서도 나왔는데 내가 좋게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수틀림이 안 해. 안 하는 것도 물론 작전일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어떤 것을 원하는지가 없는 그냥 말 그대로 순수 삐짐. 너무 어른스럽지 못한 행동이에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당연히 스무 살 때 이런 행동하면은 귀엽다고 사람들이 봐주죠. 뭘 해도 귀엽고 예쁜 <laughs> 나이대가 있으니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은 진짜로 사람 책임감이라는 게 있어요. 로쇼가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회사에서 책임감 없는 사람은 무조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뭐 실패한다고는 하지 않을게요. 왜냐하면 어차피 책임감 없는 사람이랑 옆에 있고 싶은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나에게 이득이 되는 사람들만 옆에 있고 싶어 하기. 그 옥순 보면서 액자 혹은 미술 학원을 한다고 하면은 이분을 믿고서 뭐 액자를 맡길 수 있을지, 아니면 학원에 가면은 진짜 뭐 계속 다닐 수 있는 건지, 이런 걸로는 정말로 뭐든지 끝까지 해야 돼요. 자기가 하겠다고 나왔으면은, 다시 말하지만 이러면은 양반이 아닙니다. 귀족이 아니에요. 상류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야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걸로 부자, 그리고 부산 부자는 어떻게 보면은 서울 부자보다는 한 급 아래인 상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자기가 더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서울 부자들은 이런 행동을 하지 않고, 어떤 행동? 중간에 그냥 중도 포기하는 행동. 절대 로쇼가 본 서울 부자들 중에서 중도 포기한 사람 한 명도 안 봤어요. 왜냐? 양반과 귀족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잘 나갈 때는 누구나 다 양반이고 선생님이고 사장님이지만 못 나갈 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인간의 진가가 발휘되는데, 여기서 이제 솔직히 말하면 미천 보인 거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좋게 말하면은 뭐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것도 다시 말하지만 스무 살 때까지, 스무 살 때는 아직 훈련이 안 돼 있어요. 지금이라도 자기가 끝까지 해내는 훈련을 해야 된다. 이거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 로쇼라면은 차라리 안 되더라도 영호나 여태까지 서사가 없더라도 가가지고 끝까지 한번 내가 흔들어 보겠다. 왜냐? 안 됐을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진짜로 보여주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진짜로 부산에서 자기가 상류층이라고 한다면 자기가 상류층이라고 인스타그램에서 잘 꾸며놨어. 근데 여기서 딱 상류층들 눈 밖에 난 거예요. 어떻게 눈밖? 아, 이 사람은 찐탱이 아니다. 이 사람은 신세계 백화점, 신세계 강남 고속터미널 거기 라운지 못 간다. 브이아이, 브이브이아이피 아니다. 발레파킹에 못 된다. 발레파킹 직원들도 이런 사람들 딱 보고 아는 겁니다. 아, 이분 라운지 이용 못 하시는 거. 왜냐? 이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큰 부를 획득할 수 없는 게 자본주의는 책임감이기 때문에 투자하다가 갑자기 중간에 어, 저 여기까지만 하고 나갈, 그리고 나서 백 배, 열 배 테슬라 같은 주식 사가지고 부자 된 사람들이 이런 분들이랑 같이 협업하고 싶어 하겠나요? 액자, 액자로도 물론 부자 될 수 있죠. 미술학원으로도 부자 되신 분들 많습니다. 근데 중간에 하다가 어, 저는 조금 이거 하다가 안 되니까 다른 걸로 옮길게요. 절대로 좋게 평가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당연히 말하지만 평상시에 자기가 하는 거는 몰라도 일단은 연애 프로그램의 러브라인을 형성하기 위한 목적을 알고 나왔더라면 끝까지 이를 악물고 그것이 자기의 이미지에 좀 굴욕적이라도 하더라도 기분 나쁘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하는 그러한 성의라도 보였어야 돼. 진짜로 이거는 엠씨들이 좋게 표현해줘서 그렇지 이것도 방송국 관계자한테 찍힌 겁니다. 아니면 재밌게 거부라도 하든지 막 앞구르기를 하든지 뚱한 표정으로 하면은 시청자들이 되게 안 좋아하죠. 그럼 또 맨날 하는 변명 뭐 들을 것도 없지만 저는 일반인인, 일반인 어디까지 일반인 하실 거죠? 하류층으로 하면 되나요? 백정? 뭐 이런 걸로 생각하면 될까요? 그게 아니라 또 저는 좀 중상위층 일반인이 될게요. 적당히 대접받는 그런 거 없어요. 자본주의 사회에 솔직히 말하면 백정 아니면 상류층, 하류층 아니면 상류층이지 중산층 요즘 무너지고 있는데 뭐 어디를 선택해야 될지 자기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말하지만 굉장히 본판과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게 많은 거는 좋게 평가될 수밖에 없는데 결국에는 자기는 자기 자신은 행동으로 평가되는 것이 정말로 많은 세금이 투입된 에스비에스 플러스 공중파 방송에서 좋지 않은 모습 보여줘서 대국민 사과하시기 바랍니다.